오늘은 2025년 5월 26일 월요일 오후 1시 11분 점심시간 조금 지나고 있어요. 오늘은 모세에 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창세기에 기록된 야곱의 가족, 야곱을 포함한 직계가족 70인이 이집트에 이주한 그 시기가 야살의 책의 기록을 인용을 그대로 해서 야곱의 직계 후손 70인 이집트 이주 시기를 1656년으로 계산했어요. 그래서 출애굽은 1466년, 출애굽 모세가 80세 출애굽한 것은 1466년, 야곱이 야곱을 포함한 야곱의 직계 후손 70인을 데리고서 이집트로 들어간 것이 1656년 기원전. 자, 그 다윗이 사망하고 다윗이 970년, 기원전 970년에 사망하고 다윗의 어린 솔로몬 단독 왕위 통치 시작할 때 970년, 그러니까 솔로몬이 16살쯤에 단독 왕위를 통치하기 시작했는데 약 한 3년 정도 섭정을 했어요. 그 이제 다윗이 노년에 몸이 너무 허약해서 이제 통치를 할 수 없고 또 후계자를 세워야 되지 않냐. 또 그때 또 반역이 계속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솔로몬이 13살쯤에 급히 후계자로 선정이 돼서 일단은 섭정을 했는데 한 3년 정도 한 것으로 보이고, 또 다윗이 그 후에도 건강이 회복이 돼서 많은 활동을 했어요. 역대기에 보면 다윗이 솔로몬을 섭정으로 세워놓고도 활동을 여러 번 한 걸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사망하고 70세에 솔로몬이 16살에 단독으로 왕이 통치 시작할 때가 970년. 그래서 솔로몬 통치 4년에 966년에 솔로몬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 건축은 그 출애굽 480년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열왕기상 6의 1장에 6장 1절에 자, 성전 건축이 출애굽 사건 후 480년이 지난 966년에 기원전 966년에 솔로몬이 무역을 재개해서 두로 페니키아로부터 해상으로 성전 건축들을 시작하기 위한 자재나 돌, 또 이렇게 인부들을 수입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966년 플러스 480년 하면 출애굽 시기는 1446년. 출애굽 시기는 이렇게 이제 보는데 큰 문제가 없고, 이집트 이주 후 출애굽까지 이집트 체류 기간에는 1656년 이집트 이주 후 이집트에서 출생한 레위의 네 번째 딸 요게벳, 레위의 네 번째 딸 요게벳이라고 이렇게 기록했고, 이집트 이주했을 때 바로 출생을 했으니까 이 요게벳도 출생 연도가 1656년 똑같아요. 이집트 이주 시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요게벳이 130세 때에 모세를 출생했으면 130을 여기서 빼면 1526년이 돼서 모세는 출생이 1526년, 또 모세가 80세에 출애굽했다 그러니까 1446년이 되는 거예요. 모세가 80세 1446년에 출애굽을 했다. 이집트 이주 후 1656년 이집트 체류 기간은 총 210년간, 그래서 1446년에 출애굽을 했다. 야곱의 세 번째 아들 레위의 네 번째 딸 요게벳의 출생은 1656년이다. 야곱의 직계 후손이 이집트 이주했을 직후에 창세기나 출애굽기에서 족보 기록에는 아들만 기록해서 딸, 레위의 딸 요게벳도 출생 기록이 없다. 족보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개인 계산. 야살의 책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개인 계산하고, 자, 역사 기록 출처 이렇게 하고, 솔로몬이 1936년에 930년에 사망했다. 자, 첫 번째 페이지 1, 이 책의 페이지 561에 기록해 보면 솔로몬 사망 시기를 930년 기원전이라 기록하고 있어서 솔로몬의 단독 통치는 970년부터 960년 요때 통치 4년차, 또 솔로몬이 사망했다 930년, 솔로몬의 재위 4년이면 여기인데 966년에서 480년 더하면 1446년인 출애굽 시기다. 자, 솔로몬의 통치기간 970년부터 930년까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해서 솔로몬 재위 4년 960년에 건축을 시작하기 해서 이때가 480년을 더하면 1446년이 출애굽 시기다.
아메노텝 2세가 통치기간이 이렇게 되고, 요때 이제 바로 신임 왕이 됐고, 모세가 78세, 또 모세가 80세, 그러니까 모세가 78세 소명을 받아가지고 출애굽하기 2년 전에 이집트로 가서 출애굽을 허가해 줄 것을 요청했지만 아멘호텝 2세가 계속 반대를 하고, 그래서 결국 2년 동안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1446년에 출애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멘호텝이 요때 사망했다. 통치 4년이면 모세가 78년 이렇게 이제 왕이 됐을 때 모세가 76세, 그 다음에 모세 78세에 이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연관되고, 요렇게 연관되고, 또 요렇게 연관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요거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일단 물음표로 했어요. 출애굽한 것으로 추정하면 1450년에서 1446년이다. 출애굽 시기에 1446년. 아멘호텝 2세가 56세였을 때, 따라서 출애굽 실행이 1446년으로 계산했다. 자, 이어서 기록에 성경 구약 기록의 열왕기상 6장의 1절에는 성전 건축의 출애굽 사건 후 480년이 지난 솔로몬 재위 4년에 시작되었다 기록하고 있다. 그래서 솔로몬 재위 4년이면 966년, 따라서 출애굽 시기는 1446이다. 기원전. 자, 여기 중요한 이제 내용이에요. 지금 여기부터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 그러냐면, 야살의 책에 나오는 내용하고 그 왕들의 또 18왕조의 그 왕들의 이제 가장 중요한 왕이 세 번째 왕인데, 야살의 책 63장의 4절을 그냥 인용해서 읽어보면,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이주한 지, 이집트 이주한 지 1656년인데, 이주한 이후 102년이 지나서, 그러면 이집트 이주한 때가 이때고 여기서 102년을 빼면 1554년이 돼요. 1554년에 애굽의 18왕조, 그러니까 요셉이 총리로 80년 동안 근무하던 힉소스 왕조가 멸망한 그 후 이제 후속 왕조가 18왕조가 있는데, 제18왕조의 두 번째 왕이 이름이 아멘호텝 1세. 아멘호텝 1세가 13년 동안 통치했을 때 아멘호텝 1세가 사망했다. 그래서 그때가 1554년인데, 그래서 그 아들, 이 아멘호텝 1세의 아들 메롤 투트모세 1세, 메롤 투트모세 1세가 20살에 이 아멘호텝 1세를 대신해서 세 번째 왕 통치자가 되었다. 그래서 메롤이 세 번째 통치자로 왕이 되었을 때가 메롤 20세, 그 다음에 메롤 75세까지는 이제 단독 통치를 했고, 75세까지 55년 동안 단독 통치를 했고, 메롤이 75세 넘어서 이제 나이가 이제 들어서는 자기 아들, 딸들을 섭정왕으로 내세워서 공동 통치로 이렇게 해서 39년간, 그래서 총 메롤이 사망하기까지 총 94년간, 메롤이 114세로 사망했는데 20살이 왕이 돼가지고 평생을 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주 통치도 잘하고 과격하지만 이제 이때까지는 통치를 했어요. 그래서 1460년에 사망했다. 모세가 27살에서 66세까지 구스 땅에서 끼끼아누스가 1500년에 사망을 해서 요때 이렇게 사망을 해서 40년 동안 통치했을 때 이렇게 그래서 40년 동안 대리 통치가 끝나고 명예퇴직을 당했어요. 명예퇴직. 뭐 모세가 나 이제 피곤해서 나 이제 그만둘 거야 그런 게 아니고, 그 끼끼아누스의 왕비가 이 사람이 우리의 조상들하고 또 우리의 종교하고도 맞지 않고 그런데 여태 40년 동안 통치하도록 계속 그냥 내버려 둘 거냐. 그래서 40년 후에 왕비, 끼끼아누스 왕비가 자기 아들을 왕으로 세우고 이제 모세를 내보내자 이렇게 해서 모세가 명예퇴직을 당하고, 요때 명예퇴직을 당하고 이집트로 들어가려다가 아직 아디캄 투트모세 3세가 20살 바로 통치 시작한 직후여서 미디안 땅에 루엘의 땅으로 가서 루엘의 딸들 7명 목동이에요. 그 딸은 십보라하고 이 사람들을 만났다. 그 여자 목동들을 만났다. 그래서 이 루엘의 딸들은 7명이었어요. 딸, 아들이 없이, 그때는 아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딸들만 7명이, 그 후에 아들이 있는지 그건 모르겠고. 자, 요셉, 1585년에 요셉이 110세로 사망했고, 그의 형제들은 모두 다 이제 사망을 해서 이제 오래되니까, 그래서 힉소스 왕조의 마지막 마그론이 81세로 전사했을 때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1년 차이. 그러니까 요셉이 110세로 사망하고 나서 1년 후에 마그론, 이제 요셉이 총리로 이제 승진할 때 출생한 마그론이 81세로 전사했다. 그래서 81세 전사를 했어요.
자, 전사한 후 30년이 지나서 이제 힉소스 왕조가 실질적으로 멸망하고 30년이 지났을 때 이집트 18왕조 세 번째 왕 메롤 투트모세 1세, 투트모세 1세가 20살에 왕이 됐다. 그래서 투트모세 1세는 20살에 왕이 돼가지고 75세까지 55년간, 또 110세까지는 39년 동안 이렇게 해서 총 94년 동안 통치를 했어요. 94년 동안. 그래서 통치 기간이 이렇게 요때 왕이 돼가지고 요때 단독으로 여기까지 했고 75세까지, 또 75세 넘어서는 아들, 딸들을 그냥 시켜서 섭정으로 앉혀놓고 이제 바지사장을 앉혀놓고 이제 이렇게 통치를 했어요. 뒤에서요. 자, 1656년 야곱이 130세에 직계 후손, 야곱을 포함한 70인 직계 후손을 이끌고 이집트로 이주했다. 그래서 이집트 이주했을 때가 1656년. 야살의 책에는 모세의 친모 어머니, 모세의 친어머니가 요게벳이 이집트 이주 1656년 거기 이집트에 도착해서 출생을 해서 이집트 이주한 지 130년 지났을 때 요게벳이 130세에 모세를 출산했다. 그래서 1526년에 모세가 출생했다. 그래서 모세는 80세 출애굽했다고 기록하고 이집트 체류 기간은 130년, 여기 130년, 또 모세의 나이 80년에서 총 210년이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체류 기간은 210년이다. 자, 1656년 이집트 이주 직후 레위의 네 번째 딸 요게벳이 출생했다. 1656년에 요게벳이 출생했다. 모세의 친어머니 요게벳이 레위의 딸, 네 번째 딸로 출애굽기 또는 모세 족보에 기록이 없으나 야살의 책에는 레위 이집트 이주 직후 요게벳이 출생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야살의 책에 59장 9절에 나오는 내용에 야살의 책 59장 9절에 보면 요게벳이 130세에 모세를 출생했고 요게벳은 출애굽 이집트 이주 직후 이집트에서 출생했다. 그러니까 70인 명단에는 요게벳이란 이름이 없어요. 그리고 또 모세의 족보상의 요게벳, 그 어머니, 또 레위의 족보 밑으로 어머니 요게벳은 딸의 이름은 없어요. 자, 역대상 6의 1절부터 3절에 모세 족보를 참조합니다. 레위의 이집트 이주시 레위가 44살이었고 고핫 창세기 46장 11절 이집트 이주시 나이가 25에서 한 13살 정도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아므람, 레위의 아들 고핫의 아들 아므람은 이집트에 이주한 지 거기서 출생했기 때문에 요게벳 고모보다는 나이가 한참 어린 조카다. 나이 차이가 있을 거예요. 요게벳 고모고 아므람은 조카하고 고모하고 혼인했어요. 모세 출생. 요게벳이 130세에 이집트에서 1526년에 출생했다. 모세 출생은 1526년. 1656년이 130 빼면 1526년. 야살의 책에 59장 9를 그냥 인용해 보면 모세 족보, 레위의 자녀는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들의 누이 요게벳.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1656년에 이집트에 도착 직후 그들에게서 태어난 자라. 딸이 태어났어요. 요게벳은 애굽 땅에 도착 직후 출생했다. 따라서 요게벳의 나이는 이집트 이주 시기하고 동일하다. 자, 이집트 이주 힉소스, 이제 여기 힉소스 왕조, 요셉이 80년간 총리로 근무한 힉소스 왕조는 요때 왕조가 생겼고, 요때 요셉이 110세로 사망했을 때고, 1년 후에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이후 마그론 81세, 힉소스 왕조의 마지막 파라오 왕 마그론이 81세로 전사했고, 요때 실질적으로 이제 멸망한 거나 마찬가지. 왜냐하면 이집트 땅에서 다 떨려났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이제 힉소스 왕조의 잔당들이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이제 쫓겨가서 거기서 또 저항하던 그런 게 한 3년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야곱의 후손, 야곱을 포함한 70인 직계 이집트 이주 시기가 요때 힉소스 왕조가 약 30, 출범한 지 약 32년차쯤에 이집트 이주가 1656년 했다. 그래서 자, 야살의 책의 63장을 인용해 보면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레위가 137세로 가장 오래까지 살았어요. 레위가 137세로 12아들 중에서 제일 오래 사는 사람이 레위의 137세. 자, 야살의 책 63장 1절에 보면 이집트 이주 시 1656년에 93년에 이집트 이주 후 93년이 되는 해, 그러면 이집트 이주 후 93년이 되면 1563년, 1563년은 이집트 이주 후 72년이 되네. 자, 1656년 빼기 72년, 그래서 1584년, 1584년 힉소스 왕조의 마지막 파라오 마그론이 81세로 전사했다. 이집트의 이집트 18왕조가 요셉이 사망했을 때가 1585년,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후 1년이 지나서 힉소스 왕조를 이집트에서 몰아내고 통치 21년째, 그러니까 힉소스 왕조를 벌써 몰아내고 21년이 지났을 때 야곱의 아들, 셋째 아들 레위가 애굽에서 죽었다. 그러니까 레위가 사망할 때는 벌써 18왕조가 통치한 지 21년이 됐을 때예요. 그러니까 한참 지났어요. 레위가 죽을 때 그의 나이가 137세였다. 그들이 그를 관에 넣었고 그가 그의 아들들의 손에 넘겨졌다. 그래서 이하 생략했어요. 자, 일단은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의 출생 관계, 또 모세가 요게벳 130세에 출생했다. 1526년에 이렇게 하고, 또 출애굽 시기하고 그 다음에 이집트 이주 시기를 결정하는 그 연대표를 만들어서 읽어봤어요. 여기까지.